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생명의 삶 5월 26일 성서일과 가운데 그 하반부에 해당하는 약자 보호 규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읽어가며 깨닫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관심이 참으로 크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제 새로운 땅에서 정착하여 살아갈 이스라엘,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세상은 이전에 그들이 노예살이하던 애굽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그분께서 꿈꾸신 세상은 모든 사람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존중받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이상과는 다르게 불완전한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은 모든 사람에게 그리 공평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있는 곳에는 늘 차별도 있고 또 편견도 존재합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살며 혹여라도 살 권리를 보호받지 못하는 이들이 생길까 하나님은 깊이 염려하셨습니다. 이 땅에 내신 생명들 가운데 작은 소자 하나라도 잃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은 그래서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규례들을 겹겹이 두어서 가나안에 정착할 이스라엘이 온전하고 또 진정으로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 원하셨죠. 그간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읽어오면서 약자 보호와 관련된 율례와 규례들을 여러 차례 살펴봤고요. 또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러한 맥락 가운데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본문에서 5절 말씀에 좀 이렇게 주목을 해봤습니다. 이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날의 육아휴직과 같이 그런 복지적 제도들이 비교적으로 우리가 진보적인 규정이라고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조금 전에 읽은 말씀은 엄청난 수준의 말씀입니다. 말하자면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남자에게는 군대는 물론이고 아무 직무도 맡기지 말고 그저 1년 동안 한가하게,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라.
세상 어디에 이런 법을 본 적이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이런 규정을 주신 그 기저에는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혹여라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내가 전장에 나갔다가 전사하게 되면 그에게는 후사가 없잖아요. 후손이 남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아픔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규정을 주신 거죠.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 자손들이 계속해서 번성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예방적으로 조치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유와는 별개로 제가 이 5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든 생각이 이런 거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당신 백성들의 생존권만을 보장해 주시는 분이 아니다. 주님은 인간의 행복권 또한 보장해 주기 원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온갖 직무로부터 유예시켜 줌으로써 이제 막 한 가정을 이루게 된 이들이 누릴 수 있는 또 누려야 하는 마땅한 행복을 보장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저 한가하게 그 꿈결 같은 신혼생활을 지낼 수 있도록 일정 기간을 보장해 주시는 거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하나님이 멋지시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누군가의 표현처럼 하나님은 그렇게도 품이 넓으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이방의 어느 신들처럼 인간의 고된 노역이나 희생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당신이 손수 지으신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사람이, 그 인간이 늘 안전하기를 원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행복하기를 원하신다. 주님은 억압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유를 주시는 분이다. 이런 묵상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게 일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돌보심 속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사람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는 우리 모두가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늘 행복하기를 바라듯이, 늘 안전하기를 바라듯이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백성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늘 당신 안에서 안전하고 또 행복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가난한 자의 맷돌을 지켜주시고 또 빚진 자의 겉옷을 보장하시는 주님, 병든 자를 심중에 기억하시고 행악자를 멸하시는 주님, 또한 가정의 미래를 담보하시고 이제 새로 이룬 가정의 행복을 바라시는 주님, 그분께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시고 또 참된 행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는 그렇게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또 아름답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